사도행전 20장 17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찾으시는 동안에 교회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정기 재직회가 4월 11일 주일 오후 예배 후에 은혜홀에서 있습니다. 본교회 재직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0장 17절부터 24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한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전할 말씀의 제목은 사명자의 고백입니다. 사명자의 고백. 여기 사도행전에 우리가 읽은 본문에 사람 하나가 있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 있는 사람이었죠. 누가 뭐래도 주님 시킨 일을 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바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요? 바울은 기원 후 1년 지금의 터키 지역 남동부 지역인 길리기아의 수도 다소에서 출생했습니다. 즉 유대의 본토 출신이 아니고 이방 나라에서 태어난 유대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방에 태어났어도 바울의 부모님은 양쪽 다 유대인 순수 혈통이었습니다. 히브리인.
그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죠. 그가 스스로 고백했듯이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거기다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 전한다고 온갖 고생이란 고생은 다 했습니다. 그 고생 다 하고 예루살렘 가는 길에 밀레도에서 사람들을 만납니다. 오늘 읽은 사도행전 20장 17절에 보시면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보내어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에베소에 사람 보내갖고 장로들 보고 여기 좀 와서 나 좀 보자 라고 바울이 말했던 거예요. 그간 함께했던, 에베소에서 함께 사역했던 그 동료들을 바울이 보고 싶었던 거죠. 꽤나 먼 길임에도 불구하고 장로들이 옵니다. 그 장로들 앞에서 바울은 여지껏 자신이 해왔던 일에 대해 고백합니다. 그게 뭔가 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명자로서의 삶, 그분의 명을 받들어 사는 삶이 어떠한 삶이었으며 또한 앞으로는 어떻게 가야 하는지 그 장로님들 앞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바울이 살아왔던 삶의 자세 첫 번째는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 어떤 희생도 감내하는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0장 19절 말씀입니다. 시작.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아멘. 곧 모든 겸손과 눈물. 그는 주를 위해 일하면서 모든 일 앞에 겸손했다고 고백합니다. 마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신을 비워 종의 형태로 계셨던 예수님처럼 그렇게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또한 에베소서 3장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 중에서 내가 가장 작았다. 이 겸손한 자의 고백입니다. 인생 말미에는 자기를 갖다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도 얘기하죠. 죄인 중에 죄인이다. 이 바울이 말하는 겸손은 아닌데 아닌 척하는 겸손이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내가 이렇지 않은데 아닌 척하는 것, 겉으로 연기하는 것, 그런 겸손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한테 은혜 받아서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 깨달은 거예요. 주님한테 은혜 받았으니까.
성도가 은혜 받을수록 자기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자기 안에 죄를 발견하게 되고 이 죄를 지어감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난 이 모양인데. 바울은 그걸 깨닫고 주님께 감사했던 거죠. 한 번이 아닙니다. 한 번이. 살아가면서 계속 계속 주님한테 받으니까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척 한 게 아니에요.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겸손한 척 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는 눈물로 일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눈물은 슬프거나 억울해서 흘리는 눈물이 아닙니다. 안타까움의 눈물입니다. 복음을 전하러 갔는데 복음을 안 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 민족이, 유대인들이 예수님 믿어야지 구원받는데 복음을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안타까워서 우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주님께 사랑을 받으니까 주님이 가지고 있던 마음이 여기 와서 믿지 않는 자들, 불신자들을 향해서 애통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안에 안타까움. 예수님이 누가복음 19장에서 말씀하시죠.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온 것이다. 늘상 자기만 생각하고 이기적이었던 사람들이 은혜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가족이 보이고 이웃이 보입니다. 그동안 내가 이웃들한테 어떻게 대했는지 알게 됩니다. 그러나서 사과하고 복음을 전하죠. 이 사람들 가만 놔두면 안 된다. 그동안 나처럼 살게 하면 안 된다. 예수님 믿게 해야 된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죠. 바울은 그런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믿지 않는 자에게 복음을 전하려 했습니다. 겸손하게 일하면서 많이 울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관계에 빠져가지고 시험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시험에 빠졌는데 그는 기꺼이 참았습니다. 참는다는 게 어떤 말입니까? 자신의 권리를 포기했다는 말입니다. 내가 참는 거. 왜냐하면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드러내는 것보다, 내가 어떤 대우를 받는 것보다 주님께서 명하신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포기하는 거예요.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를. 그래서 시험에 빠져도 거기에서 참는 거죠. 내가 시험에 빠지는 거 알아도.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바리새인으로서 자기 권리를 내세우며 지나가는 길에서 지나갈 때 바울 보고 다 인사했어야 돼요. 근데 바울은 그거 다 포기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의 이러한 태도는 어떤 특정한 곳에 있는 게 아니고 특별한 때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일상 삶 속에 있는 거예요. 바울은 삶과 사역 두 가지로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겸손이란 단어 앞에서 모든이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내가 모든 일 앞에 겸손하였다. 모든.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는 어디서든지 간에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바울이 왜 그렇게 했는가 하면 자신이 믿는 바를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흘린 눈물은 주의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에게 대한 안타까움 때문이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이 만약 불신자들 향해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고 그분들을 향해서 눈물로 기도하신다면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직까지 심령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저 사람 예수 믿어야 되는데 안 믿어서 저렇구나. 안 믿어서 싸우는구나. 예수님 안 믿어서 인생을 딴 데 허비하는구나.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가지고 눈물이 나잖아요. 그 사람 심령이 살아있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거예요. 주님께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장로들 앞에서 바울이 자기가 이렇게 살아왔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말하는 두 번째 삶의 자세는 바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22절 시작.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런지 알지 못하노라. 아멘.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간다고 합니다. 왜요? 성령님이 이끄시니까. 성령님한테 매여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고 했는데 바로 밑에 써놓습니다. 무슨 일을 당할지 안다고 자기가. 여지껏 삶을 비추어 봤을 때 가면 위험하다는 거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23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거기 가면 내가 결박당하고 거기 가면 내가 환난당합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겪었던 고난보다 더 심한 고난이 거기서 기다린다는 거예요.
가면 죽을지도 모르겠죠. 오죽했으면 유대에 있는 선지자들이 내려와서 바울을 뜯어말립니다. 가지 말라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울면서 뜯어말립니다. 울면서. 당신 가면 죽는다. 당신 지금 거기 가면 죽어. 21장 10절에부터 13절까지 나오죠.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바울이 뭐라 대답합니까? 내가 거기 가서 죽는 거 안다고. 근데 나는 거기 가서 죽을 각오로 간다. 내가 죽더라도 거기 가겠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가라고 하시니까. 편한 길 마다하고 사는 길 마다하고 갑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가라고 하시면 가는 거예요. 계산해. 이 계산하지 않는다는 거는 내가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주님이 이끄시는 그 앞에서 내가 아무것도 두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내가 계산하지 않겠다. 주님이 명령하실 때는 내가 계산하지 않겠다. 바울은 이런 태도로 살아왔던 것입니다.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지만 주님이 명하셨기 때문에 나는 거기 간다. 바울은 유대사회에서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자기 지도자감이었어요. 그런 그가 다 버리고 복음을 위해 기꺼이 거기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질문해 봐야 합니다. 바울 그가 선택한 길의 가치가 뭔가? 편한 길을 놔두고 출세 성공하는 길을 놔두고 왜 하필 저길 가는가? 다른 사람이 가면 안 되나? 저길 가면 고생길이고 힘든 길인데 왜 사서 고생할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바울이 뭔가 모자라서 아니면 누군가에게 속아서 저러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글을 봐서 아시겠지만 바울은 천재 중에 천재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 만나고 나서 깨달은 거죠. 사명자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길이 제일 가치 있는 길이구나.
그래서 그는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3장 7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그 천재가 예수님 만나고 나서 깨달은 거예요. 세상에 가장 가치 있는 거는 예수님 복음을 전하는 길이구나. 예수님 따라가는 길이구나. 예수님 제대로 만난 거예요, 바울은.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삶을 정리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정리한 거예요. 예수 믿는 자의 삶이 이렇다는 겁니다. 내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 전하고 예수님 섬기는 일에 올인하는 거예요. 다른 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나 믿고 나 따라오는 길은 좁은 길이다. 절대로 쉬운 길이 아니다. 가시밭길이다. 나 믿는 길은 가시밭길이다. 그렇지만 나 따라오면 영광이 있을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좁고 험한 길이지만 나 따라오면 너희가 영광을 받을 것이다. 바울이 증언했듯이 우리 삶 또한 예수님 중심으로 개편돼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았다면 더 이상 내 삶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의 것이지. 교회 안에서 잘못된 우상숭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 중심적인 신앙생활입니다. 나 숭배사상. 주님이 영광 받는 게 아니고 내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삶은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주님은 나의 소원만 이뤄주면 되는 거예요. 내 소원만. 내가 원하는 것만. 이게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 이게 예수님 믿는 겁니까? 아니에요. 우상숭배예요. 나 중심적으로 세팅된 삶은 복잡합니다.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방주 만들고 있는 노아는 어리석죠. 참 미련하죠. 세상에 할 게 얼마나 많은데 방주나 만들고 있어. 미련하게. 돈도 안 나오고 답도 안 나오는데 방주 만들어봤자. 예수님은 시간 날 때만 섬기면 되지 않습니까? 내 할 거 다 하고 시간 안 되면 그 다음에 해도 되고. 그런 분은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어떻게 그 값어치로 천국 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지.
어떻게 그 값어치로 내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지, 확신할 수 있는지, 예수님 믿는 값어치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지 한번 질문해 봐야 됩니다. 지금 내가 일상에서 하고 있는 값어치가 바로 예수 믿는 값어치입니다. 이 머릿속에, 이 마음속에 들어있는 값어치, 일주일에 1시간밖에 안 되는 값어치, 그것도 오기 싫어서 억지로 오는 값어치, 그 가치를 어떻게 천국 간다고 확신하십니까? 이상하죠. 말이 안 되죠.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하실 때 또 말씀하셨죠. 밭에서 보물을 발견하면 자기 전 재산 다 털어서 그 밭 산다고. 바울이 그랬던 겁니다. 밭에서 보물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자기 삶을 다 개편했어요. 주님의 사명을 받드는데 위해서 사용하고 자기 삶을, 주님 따라가는 그 삶을 위해서 자기 삶을 정리했다는 겁니다. 사명자로서. 바울이 바보라서 그 길 간 게 아닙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이끄셨기 때문에. 진리가 뭔지, 이 짧은 인생 동안에 가장 가치 있는 길이 뭔지, 거기에 내가 다 투자하자. 주님께서 명하셨고 거기에 순종하고, 아, 이 일이 제일 가치 있는 길이구나. 바울은 그렇게 순종하며 따라갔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24절 말씀, 20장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 잡아다 죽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원수였어요, 원수. 근데 하나님 은혜로 예수님 만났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 구원받은 가치가 자기 목숨보다 더 귀한 가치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은혜 아니면 알 수 없는 가치였죠. 그래서 이 길을 가는데 마다하지 않는 거예요. 이 길은 예수님 믿는 길이며 그를 섬기는 길이었습니다. 주님께 받은 은혜, 갚을 수 없는 은혜지만 그 은혜 받았기 때문에 바울은 기꺼이 자원하는 심령으로 순종하였습니다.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에 C.T. 스터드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학교에서 수석을 달리는 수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탁월한 크리켓 선수였습니다. 크리켓으로 영국에서 전국 1등을 하고 그 회사에서도 보장된 출세의 길이 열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는 전도 집회에 참석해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때 주님으로부터 부르심 받고 중국으로 떠나고자 하는 선교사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선교사가 되어서 중국에 갔습니다. 부와 명예 다 포기하고 중국에 가서 10년 동안 선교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리고 10년 후에 육신의 생명과 위협을 느낄 정도로 쇠약해졌습니다. 몸이. 영국에 돌아와서 투병 생활을 하던 와중에 그는 다시 아프리카로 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때 주위의 모든 사람이 너 제정신이냐? 너 가면 죽는다. 몸이 이 모양 이 지경인데 어떻게 갈래? 너 아프리카 선교 가면 너 죽어. 말렸어요. 그때 스터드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날 위해서, 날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죽으신 것이 정말로 사실이라면 나는 그 어떤 것도 바치는 희생이 아깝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게 그 어떤 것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갔어요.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네 삶이 사는 것과 죽는 것보다 더 귀한 게 있다면 바로 주님을 믿고 주님 따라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사명 따라가는 삶, 내 하고 싶은 거 다 내려놓고 주님 부르실 때 내 순종하며 가는 삶, 그런 사람에게 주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혹시나 괴롭고 저길 가면 내가 정말 힘들 텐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다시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한 가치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예수님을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너무도 귀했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울의 고백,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